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호 놀자 랜선 놀이방입니다. 오늘은 우리 다리세기 놀이로 설명할 건데요. 선생님, 혹시 다리세기 놀이 아시나요?
다리세기 놀이요?
네.
선생님은 다리세기 놀이 어렸을 때 해보셨나요?
네, 해봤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저도 겨울이 되면은 따뜻한 아랫목에서 저희 언니 오빠랑 같이 다리세기 했던 기억이 네.
아, 그러세요.
다리세기 놀이를 요즘 다리 빼기 놀이라고도 하는데 이 놀이는 같은 놀이, 다른 노래로 두 사람 이상 서로 마주보고 앉아서 다리를 엇갈려 뻗어 끼우고 노래를 부르면서 다리를 세다가 노래 마지막에 짚은 다리를 빼내는 놀이로서 아무런 도구가 없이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놀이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다리세기 놀이를 다리 뽑기 놀이 아니면 다리세 놀이라고도 한다는 소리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 놀이를 아이들이 방안에서 하는 대표적인 놀이로 노래는 어떻게 할까요?
노래는 우리 교과서, 초등 교과서에서는 이거리 저거리 각거리, 그 다음에 파도 다리 빼기, 황해도 다리 빼기가 대표적인 놀이입니다. 이거리 저거리 각거리 한번 불러보실래요?
어, 저는 자신이 없는데 제가 음치인데 그래도 한번 어휘에서 이거리 작거리 각거리 파도다리 맞나요?
네. <laughs>
<laughs>
이거리 저거리 각거리 천사만사 다만사 조리김치 장독간 총채 비파리 딱 하면은 그 다리를 빼시면 돼요.
오,
한 다리 두 다리 세 다리 너희 삼촌 어디 갔니 자전거를 고치러 옥곰조곰 고지 깽 하시면 다리를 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보시면 파도 다리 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황해도 다리 빼기가 있는데 황해도 다리 빼기 같은 경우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실 거예요.
오, 역시 잘하십니다. <laughs>
한번 불러볼까요? 한 알대 두 알대 세 알대 네 알대 연자 연자 임금 나라 징징백사 이영부엉 말보리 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잘.
<laughs> 파도 다리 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이 교과서에서, 교과서에는 들어있지만 이걸로 하는 게 아니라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딩동댕 해서 다리를 빼내는데 먼저 빼내는 사람도 일 등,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빼는 사람도 지루하기 때문에 마지막 빼는 사람도 일 등, 두 명을 같이 네, 공동 우승자로 만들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셨어요?
아, 저는 아이들하고 규칙을 먼저 정해서 먼저 빼는 사람이 이길까?
네.
아니면 마지막에 남는 사람이 이길까? 그렇게 놀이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아, 아이들 의견도 존중해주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요즘은 각 동네마다 달라요. 저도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은 저는 어렸을 때 했던 우리가 밀대 보리 방구 누가 끼었냐, 도레미파솔라시도 냄새난다 똥. 요즘 아이들 방귀 똥 이야기 굉장히 좋아하죠. 예, 그래서 방귀나 그리고 똥이 들어가면 아이들 너무 좋아해서 이걸로 저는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엄마가 알려주신 건데, 이 땅 저 땅 소금땅 수소리 명당 호랑당 날개 쪽지 꼬꼬대 사방에 소꿉땅. 저희 동네가 수소리 명당 자리가 있었어요. 그걸 가지고 아마 만들어낸 놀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앉아서 여러 선생님들하고 같이 다리샘 놀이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가 이거리 저거리 각거리에 맞춰서 다리샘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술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거 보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선생님의 술래. 선생님 어디? 자, 선생님 마음에 여기서 시작하셔도 되고 여기서 시작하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하세요.
네.
자, 박자에 맞춰서 짚어주시면 돼요. 자, 준비, 둘, 셋. 잠깐만요, 제가 막 준비, 둘, 셋, 넷.
이거리 저거리 각거리 천사만사 다만사 조리김치 장독 간총채 비파리딱.
발 빼시고. 자, 여기서부터 그 다음 친구부터 준비. 다시 가세요. 여기서부터. 준비, 시작.
이거리 저거리 각거리 천사만사 다만사 조리김치 장독 간총채 비파리딱.
선생님 노래 부르지 마. 박자 안 맞아. 자, 이, 자, 이, 준비, 둘, 셋, 넷. 이거리 저거리 각거리 천사만사 다만사 조리김치 장독 간총채 비파리딱.
와.
자, 그럼 여기 시작. 한 다리 두 다리 세 다리 너희 삼촌 어디 갔니? 자전거를 고치러 꼭공꼭공. 선생님. 자, 일 등. 자, 시작. 한 알대 두 알대 세 알대 네 알대 단자 연자 임금 나라 칭칭백사 이영주영 말부리 똥탕. 선생님. 자, 코카콜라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준비 시작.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딩동댕.
예.
자, 두 개. 자, 준비 시작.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딩동댕. 와, 선생님 일 등.
와.
네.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술래가 돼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리샘놀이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아무런 도구 없이 어느 공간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놀이로 꼭 다리샘놀이, 노래를 정해서 하는 게 아니라 가창자에 따라서 다르게 부를 수가 있어서 동요로 하셔도 되고, 그리고 대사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서로 대사해서. 그래서 가정에서 두 명, 엄마하고 나, 아빠하고 세 명에서도 할 수 있는 놀이니까 가정에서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다리샘 놀이도 마무리하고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